자, 케리건. 이제 설명해봐라. 우리에게 전하려는 소식이 무엇이냐?
차행성에 새로운 초월체가 자라나고 있다.
뭐? 그럴 리가. 우리가 어째서 네 말을 믿어야 하느냐?
제라툴, 지금의 나는 네가 차행성에서 상대했던 자각 없는 살인마가 아니다. 초월체는 죽었어. 나를 제어하던 힘도 사라졌지. 이 모든 이야기를 한 번에 받아들이긴 힘들겠지만 내 말을 믿어야 해. 지금 더 중요한 일이 여기.
거짓말이다. 뼛속까지 더럽혀졌구나. 이런 이야기를 더는 듣지 않.
조용히 해라, 심판관. 계속해, 케리건.
아무래도 다고스가 이끄는 여러 변절한 정신체가 새로운 초월체로 결합된 것 같다. 다행히 아직 유아 상태여서 군단을 조종할 수는 없지만 다고스 무리가 여전히 대부분의 저그 무리를 조종하고 있어. 여기서 너희가 처치한 정신체도 다고스의 무리였고 저 녀석이 다 성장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두 상상할 수 있겠지? 장담컨대 녀석이 깨어나면 예전처럼 나를 완전히 지배하게 될 거다. 나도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걸 바라지 않고 너희도 마찬가지일 거라 믿는다.
네 말이 맞다 해도 우리에게 중요한 건 이 세계를 구하는 일이지 새로운 초월체를 처치하는 게 아니다. 우리가 모두 소멸하기 전에 우라즈와 칼리스 수정을 찾아야 한다.
그러면 내가 수정 찾는 일을 돕지. 이곳에 저그 반란군을 처치하면 다고스 무리의 세력을 약화시킬 수 있을 테니까.
내 아이들이여, 공포와 우려는 잠시 제쳐두고 해야 할 일을 해라. 당분간은 케리건이 그대들을 도울 것이다. 비록 과거에는 적이었지만 지금은 우리 모두 같은 문제를 직면하고 있다. 그녀에게 스스로를 증명할 시간을 허락하면 소중한 동료를 얻게 될 것이다. 지금은 눈앞에 닥친 임무에 집중하라. 브락시스 행성에서 우라즈를 찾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회수해야 한다.
대모님의 분부를 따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 종족에 행한 케리건의 범죄는 용서하지 않겠습니다. 집행관님, 병력을 준비시키십시오. 다음 달이 뜨기 전에 브락시스 행성으로 떠나야 합니다.
준비 되셨죠? 경기 시작합니다.
제라툴, 궁금한 게 있다. 왜 너희 동족은 그렇게 신성한 수정을 테란이 차지하게 방치한 거지?
방치한 게 아니다. 오래전 이 세계는 키라도르라 불리는 프로토스의 식민지였다. 우리 부족들 간의 갈등이 심화됐을 때 이 행성과 우라즈 수정이 버려졌지. 테란이 이곳에 도착한 건 오래전 일이 아니다.
집행관님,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동 중에 차원 소환 장치가 손상되었습니다. 극심한 피해로 이곳에서는 스타게이트를 소환할 수 없습니다.
파일론이 더 필요합니다.
대담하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그래. 대담하군. 좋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대담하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 좋아.
대담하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카사르네 템플라, 카사르네 템플라, 카사르네 템플라.
지금 막 연구가 끝났습니다.
오래 기다렸습니다. 이제 제대로 활용해야죠.
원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카사르네 템플라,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카사르네 템플라, 카사르네 템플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카사르네 템플라, 카사르네 템플라. 내 생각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둔 토리다스, 아둔 토리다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둔 토리다스, 네라슈쿨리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압도적인 힘으로 기다렸노라. 좋다. 도라소카. 압도적인 힘으로 제거하라.
좋아.
집중하라. 파괴하라. 섬멸하라. 뭔가. 내마 좋다.
이번엔 뭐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가고 있어. 대담하게. 좋아. 대담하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 되리라. 기다렸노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담하게. 가고 있어. 좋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기다렸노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좋아.
기다렸노라.
이번엔 뭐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담하게. 수정이 여기 있어.
어딥니까?
프로브를 보내 수정을 회수하면 우리의 임무는 끝이다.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잘해주었다, 케리건. 내가 아는 네 모습이 전부는 아닌가 보군. 내 판단이 잘못됐을 수도 있겠어.
지금까지의 일을 생각해보면 당연한 일이지. 일이나 마치자고.
제재!